와, 비가 대차게 온다. 대차게 와. 이제 여름비가 오고 있습니다. 장맛비죠. 지금 난리가 났어요, 비가. 네. 근데 오히려 이런 게 나는 더 운치 있다고 봐. 어, 많은 분들이 벌써 썸네일 보고 풍자가 누구와 함께 하는지 알고 계시겠지. 근데 이 사람하고 풍자하고 친해? 아니, 어떻게 친해? 어떻게 아는 사이야? 조합이 맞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하나 갖고 왔는데 이거 사서. 어, 안녕하세요.
짝짝짝짝짝짝. 와, 야마자키?
안녕하세요. 아, 일본 갔다가 사왔는데 가지고 왔지.
와. 아니, 오빠 어차피 술을 못 먹잖아.
술? 아니, 한 잔 정도는 먹을 수 있다니까? 너, 너 어제도 마셨다면서 술.
아, 안 돼, 안 돼. 술을 어제 많이 <laughs> 마셨어요, 제가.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풍자의 친구이자 한 살 오빠죠, 그래도. 네, 임슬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와. 어느 사람들이 더, 에? 뭐, 둘이 왜 친하지? 둘이 어떻게 친하지?
우리, 우리, 우리 나나 때문에 우선 알게 되지 않았었나?
아, 그치.
처음에?
원래 나나랑 나랑 이제 친하니까 같이 술을 먹고 있었는데 오빠가 옆 테이블에 있었어.
응, 응, 응. 응, 응. 어, 어, 어.
나나가 어 언니 저기 투에이엠에 임슬옹 오빠라고 있는데 언니랑 인사 한번 나누고 싶어서 나 너무 팬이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그때 인사한 게 처음이었어.
어, 진짜? 내 팬이었어?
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예, 솔직히 말해서 오빠의 팬보다는 투에이엠의 팬이지.
아, 그럼 내 팬인 거나 마찬가지지.
아, 그럼 그럼 그럼.
<laughs> 구나.
네네. 어서 이것 좀 마셔, 시원하게.
이거 뭐야?
이거 오미자.
오미자야?
음. 그리고 여기에 도토리묵 막 이런 더덕 이런 게 유명하다. 좀 먹어, 오빠 우선.
나 먹어도 돼?
먹자. 음.
음, 너무 맛있다.
먹어봐봐. 근데 고기를 구워줄까 하다가 그만큼 안 먹잖아, 또.
나는, 음, 음,
많이 안 먹잖아, 오빠. 오빠랑 나랑 뭔가를 먹으면은 내가 다 먹어야 되잖아, 그거를.
음.
그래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음, 난 많이, 많이 먹어. 왜 그래?
그래?
음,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뭔가 같이 뭐 해먹고 이야기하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겠다.
하루 종일? 아, 아, 어, 오빠가 여유가 없잖아.
스케줄이 만약에 우리가 여유가 있었다면.
아, 맞잖아, 오빠가 여유가 없잖아.
<laughs> 맞아. 요즘 좀 바빠.
아니, 뭐야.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유튜브 시작했지, 오빠.
나 유튜브 시작했어. <laughs> 그래서 오늘 이것도 섭외하려고 지금.
뭐라고?
<laughs> 너 섭외하려고. <laughs> 카메라 앞에 딱 박아놓으려고.
아, 와, 어쩐지.
<laughs>
아니, 전에 오빠 유튜브 하기 전에 어, 나 유튜브 준비 중이야.
응.
너 한번 나와줘야 돼. 그래서 어, 당연하지, 오빠. 이랬는데 그 이후로 시작을 한 것도 봤어.
응. 어, 어, 어.
근데 말이 없더라?
응.
그래가지고 어, 아직은 내가 덜 필요한갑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 카메라 앞에서 하려고.
아니야. 오늘 딱 얘기하려고. 응, 카메라 앞에서 하려고 했지. <laughs>
오빠, 이거 내가 자르면 그만이야.
응. 아니, 뭐, 묵음기라도 켜놔야 되나?
<laughs> 옹스타일이라고, 음, 나만의 스타일로 가는, 이제 남자 게스트가 나오는 편이 있고 여자 게스트가 나오는 편이 있고 노래하는 편이 있어.
옹스타일. 응, 응. 응, 응. 어.
그래서 남자 게스트가 나오는 편은 옹스 앤 더 시티야. 음.
음.
여자 게스트가 나오는 거는 걸스 옹탑.
음. 아, 저 파리지옥 같아.
<laughs>
옹이 떠나지를 않네.
어, 어.
그리고?
그리고 노래하는 컨텐츠에는 옹구슬.
응, 응, 응.
옥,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유튜버지.
어때?
이거를 들고 다니는 게 생각보다 너무 신경이 너무 많이 쓰이더라고.
응, 응. 맞아. 그리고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면 문제가 뭐냐면은 모든 일상에 카메라를 켜고 있어야 돼.
아, 그치, 그치.
언제 어디서 재밌는 포인트가 나올지 몰라.
그래서 오늘도 들고 왔는데, 그래서 오늘도 들고 왔는데. <laughs>
오빠, 아니, 이게 뭐지?
아니, 나 지금 이번에 앨범이 나와.
어. 음, 음, 음.
오랜만에 솔로 앨범을 냈는데, 어, 팔 년 만에 나와.
아, 맞아, 맞아. 팔 년 만에 나온 거야? 아, 와.
그 전에 이제 뭐 프로젝트 곡이나 뭐 나나랑 뭐 듀엣도 했었었고, 뭐 이제 이번에 기회가 되어서 앨범을 제작을 하게 됐고, 곡은 한 세네 곡 정도 준비를 하고 있고, 노래도 되게 잘 나왔어.
응. 어, 알지, 알지. 응. 오빠가 나한테 보내준.
응, 응. 어, 두 곡. 그 타이틀곡 제목은 레인보우 라이트야. 어, 무지갯빛.
아, 레인보우 라이트.
아, 아, 아. 무지갯빛은 너무 아름다운데 잡힐 것 같이 잡으려고 하면 안 잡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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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 더 크구나.
투명해가지고. 그래서 사귀는 사이인데 남자가 여자를 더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서로 사랑은 좀 하지만 여자는 뭔가 아직 방어 기제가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런 상황에서 남자가 되게 구애를 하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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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큰 게 키잖아.
또는 우리 강아지가 있어. 말라뮤트를 내가 키우는데 어, 얘네들은 항상 주인을 기다리잖아.
어.
그래서 얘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나서 가사를 이제 써가지고
아, 뭔가 그냥 더 큰 마음, 약간 어떻게 보면 조금은 일방적인.
어, 상대보다는 내가 더 사랑하는 그런 느낌. 어, 어.
그리고 나는 사실 오빠가 먼저 노래를 보내줬을 때 가사를 그렇게 막 이렇게 심어 있게 듣진 않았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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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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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좀 다르게 노래가 난 섹시하던데?
그러니까 어디 정확히 맞네 아주 그냥.
그래서 아니 노래 섹시해.
음. 내가 막 줄 수 있는 게 이게 아니라 막
응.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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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런 식으로 부르니까 나는 그래서 살짝 그 청초 섹시를 노렸던.
아, 청색.
어? <laughs> 청색. 색, 색청?
청색.
청색? <laughs> 아, 색청.
색청은 좀 힘들다. 청색하자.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발라드겠지라고 생각하고 딱 차에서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 왜 갑자기 섹시지?
음.
나 이 생각을 했어.
아, 섹시를 노린 건 아니고 그냥 처음에 트랙이 딱 나왔는데 어?
응, 응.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라고 생각이 이제 되게 중독성 있고 되게 심플하잖아. 어? 와, 이거 되게 노래 좋다.
응.
트랙이 좋다 해서 이제 작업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어, 나오게 된 곡이야.
그리고 또 내가 받은 노래 중에 두 번째 노래가 있었어.
아, 이거는 제목을 지금 미스트로 잡았어.
앞에 빗소리가 촥촥 나더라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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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촥촥 났을 때 난 딱 그거 듣자마자 와, 이건 약간 이제 앞으로 비 오는 날 캠핑 가서 또는 약간 왜 집에 있을 때 되게 나른한데 뭔가 비 올 것 같은 날씨 있잖아.
음, 음,
그럴 때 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먼저 들었는데 첫 번째 노래와 비슷하기는 해.
음,
그 약간 섹시 까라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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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데 약간 오페라랑 약간 클래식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나는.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또, 또 의외네. 약간 그런 생각이었어.
오케스트라를 이제 엄청 써가지고 대신에 이제 리듬이 없을 거야.
어, 어,
어, 드럼이 없고 그래서 되게 orchestration한 그런 음악에 이 노래는 또 썸을 타는 관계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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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제, 이제 사귀는 것까지는 아니구나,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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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는 항상 디테일한 그 설정이 있어. 설정 값이 있어야지 되게 좀 공감하는 재미난 가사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
아, 근데 재밌다.
재밌어?
어, 재밌다.
재밌어? 어. 그러니까
나 오빠가 이렇게 재밌는 얘기하는 거 처음 봤어.
진짜?
진짜 항상 지루했거든, 오빠랑 얘기하면. <laughs> 그래서 나 딴 데 보고 있었거든, 맨날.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어.
어, 어,
<laughs> 이, 이 가사가 처음에 썸, 썸을 탄 거야.
어, 어, 어.
좀 좋았어. 근데 좀 썸을 타다 보니까 생각보다 안 맞았던 거지.
별로야, 별로야.
어, 좋아는 하지만 안, 안 맞으니까 아, 만나는 것까진 좀 아니네?
어, 어.
라고 해서 정리를 이제 하기는 하는데 이 남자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끝났어도 요 썸과 요 우리가 그래도 나눴던 시간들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었다.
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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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를 좋게 기억해줘.
응.
라는 내용의 이야기를 쓴.
별론데, 그 남자?
<laughs> 왜?
아니, 썸을 타다가 결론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아니, 여자 쪽에서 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지. 어, 어.
아, 남자는 가만히 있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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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그래, 난 그래도 너 너무너무 좋아했고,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 것만으로도 난 진짜 행복했다.
아, 응.
어, 어, 그 내용들을.
아, 그러네.
<clears throat> 음.
오빠, 그 가사랑 또 멜로디랑 뭔가 지금 맞나라는 생각이 드네.
그치, 되게 뭔가 오케스트라의 그 아름답고 되게 이렇게 막 환상동화 같은데 가사는 나 괜찮아, 괜찮아, I'll be fine, 난 괜찮을 거야, 진짜 괜찮고 너, 너 행복했으면 좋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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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어, 어.
하지만 마음속에는 비가 좀 내리긴 하는데 괜찮다. 어, 요렇게 이제 어, 마무리하는.
아, 아. 근데 이게 왜 미스트야?
아, 그냥 뭔가 귀여웠어. 미스트라는 단어가. 그냥 아, 비가 내리고
아, 오빠 그런 거는 개 이름 질 때 짓는 거잖아. 그냥, 그냥 귀여워가지고.
아니 그냥 뭔가 내 마음속에 비가 내리고 어 뭔가 우산
어, 어. 비까지는 아니야, 근데. 그렇게까지 슬프진 않아?
아 그러니까 비가 내리면 너무 처절해 보일 것 같아서 미스트는 이렇게, 이렇게 흩날리고 뿌옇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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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뭔가 되게 아름답고 되게 라이트하잖아. 그래서 미스트.
미스트 이러면 사실 화장품 미스트밖에 안 떠올라가지고.
응. 나도 그랬어. 근데 어쨌거나 영어 뜻을 찾아보니까 살살 이렇게 비가 내리는 안개 깎인 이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어, 어.
음. 어, 그러면 잘 어울리긴 한다, 또 노래랑.
이게 이제 그 노래입니다.
아, 그, 미스트?
미스트, 미스트.
음.
응. 오케스트라 같은 노래.
어, 이게 약간 그런 막 클래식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오, 너무 좋아.
진짜?
그래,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미안한데 이 노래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래? 타이틀 바꿔야 되나?
어, 맞아. 어,
Endless rain, 슬픈 night, 슬픈 Over the Rainbow야. 이런 노래입니다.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음.
어, 그치, 이 노래 너무 좋지.
진짜요?
나는 솔직히 이 노래 들으면서 계속 생각드는 게 옛날에 신승훈 선배님 약간 그런 느낌도 났던 것 같아.
아, 나는 그런 톤을 되게 좋아해. 그래서 요즘 현대식으로 재해석해낸 신승훈 선배님, 변진섭 선배님도 진짜 좋아하고 그런 것들 항상 추구해 조금.
응, 응. 내 엘피 두 분 다 엘피 다 가지고 있잖아.
진짜?
어.
난 두 분 다 너무 좋아해. 심지어 변진섭 선배님 톤도 진짜 좋아하고. 응, 응.
오빠 노래 천재구나. 노래 잘하는구나.
나, 나 직업이 <laughs> 가수인데 그래도 <clears throat> 노래 잘해야지.
몰랐어. 아니, 가끔씩 이렇게 우리끼리 술 먹으면은 오빠가 노래를 한 번씩 불러주거든.
<clears throat> 노래방 가서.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가수분들한테 어, 노래 하나 불러줘 이렇게는 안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오빠가 한 번씩 어, 노래 불러줄까 하고 노래 불러주거든.
음.
근데 이제 내 기준에 사석에서 노래 부르는 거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임슬옹이랑 조현아야. <laughs> 진짜. 임슬옹, 조현아. 시키지 않아도 해.
아, 옛날보다 무대가 많이 <laughs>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 어느 날은 술 먹고 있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야.
어.
그래서 듣고 있었다?
음.
근데 실제로 뒤에서 술 오빠 노래 부르고 있었던 거야.
아, <laughs> 많지.
아, 그런 적도 있었어. 그래서 아, 오빠 노래 잘 부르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는데, 어, 노래 너무 좋다.
많지, 많지. 진짜.
오빠 다 만든 거야?
내가 많이 참여해서 같이 공동 작업을 한 거지. 어, 트랙 메이커가 있고 가사도 같이 만들어서 내 습작을 기준으로 같이 만들고 쓰고 그렇게 하는 거지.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엄청 바빴어.
너무 좋다. 진짜. 그래가지고 그렇게 술자리에서 도망갔구나.
음, 열심히.
피곤해가지고. 한잔해요.
짱.
짠. 아, 재밌다. 나 무슨 내가 가수도 아닌데 앨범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재밌니?
이런 얘기 많이 안 했나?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이 가수들이 많이 없었잖아, 그래도.
그치. 그리고 내 채널에 사실 뭔가 어 이렇게 손님을 부른 게 얼마 그렇게 되지 않았어.
아, 아, 그치, 그치.
보통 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누구와 이렇게 막 토크를 하고 케미를 보여주는 거는 방송국에서도 너무 많이 하니까 뭔가 내 채널에선 그래도 나 혼자 오롯이 그냥 뭔가 즐기는 거 뭐 이런 거를 좀 하고 싶다 했는데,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내 채널에는 내가 친한 사람들만 부를 수 있는 거잖아.
아, 아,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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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또 그런 얘기를 나누는 것도 또 방송국에서 못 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요 근래 이제 손님을 부르고 있지.
음, 나도 그래서 유튜브 시작할 때 무조건 내가 우선 아는 사람만 부르는 게 어, 컨셉이고, 아니, 그리고 심지어 집에서 많이 찍으니까 어색한 거야.
와, 응.
너무 모르는 사람이 오면은.
존댓말 써야 되고.
오빠 그 가인 언니랑 찍은 거 봤어. 옛날에 그 얘기 했었는데 슬옹 오빠랑 나랑 잔소리 시즌 투를 내자.
음, 음, 쌉소리 막 이런 거.
그래서 어 쌉소리라고 해가지고 개소리 하루 왼종일 욕만 하는 거야 남자친구한테.
<laughs> 개소리. 어. <laughs>
야 이 새끼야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씨. 이러면서. 남녀가 걱정이 돼서 잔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화가 나서 욕을 하는 거야.
음. 남자는 그러면은? 남자는 계속 받, 받고 있는 거야?
아니 남자도 욕해야지.
욕하는 거야?
야 이 난 성격 없어?
<laughs> 아이씨.
막 이러면서.
아유, 유통은 안 되겠다.
<laughs> 부적격 부적격.
어, 그리고 나, 나 고민이야. 마지막 고민 그러면 하나.
어, 고민 있어요?
어, 고민이 있어.
네네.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 게 맞아? 유튜브에서? 아니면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야 되는 게 맞아?
아 근데 딱 반반인 것 같아.
음, 어, 나 진짜, 진짜 유튜브 초보라서 아직 그거 너무 궁금한 거야.
어. 근데 나를 대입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내 구독자들은 내가 그냥 앉아서 썰을 풀거나 막 같이 소통하거나 이런 걸 좋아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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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캠핑을 좋아하질 않아.
응,
내 그 구독자들은.
응, 응, 응,
캠핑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야.
응,
근데 나는 캠핑을 좋아해.
응, 응,
그래서 이거를 내가 좋아하는 걸 녹이고 싶어.
응, 응,
근데 구독자들은 또 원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풍자하면 맛있게 먹어주는 거, 뭐 소통하는 게 이런 게 있- 있을 거 아니야.
어, 응, 응, 아, 아,
그래서 나는 캠핑에 그걸 섞었어, 아예.
아, 아,
어, 그래서 캠핑하면 맛있는 음식을 뭐 이렇게 뭐 굽거나 찌거나 막 이런 것도 다 과정도 보여주고 맛있게 먹는 것도 보여드리고 술도 한잔하면서 뭐 나 요즘에 이런 생각 가지고 있고 뭐 뭐 이런 고민이 있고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너무 궁금하고 난 그런 소통도 놓고 하니까 좋아해 주시더라고.
고기 굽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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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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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게 낫다.
어, 그래서 약간 뭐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지 약간 그 찐 텐션이 나오니까 사실.
그렇긴 하지.
그러면서 뭔가 구독자들이나 오빠 팬분들이 원하는 그런 부분들을 넣으면은 나는 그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
나는 요즘 내가 진짜 내가 디저트를 진짜 좋아하거든.
어, 어, 어.
케이크 이런 거 있잖아. 그 내가 진짜 웬만한 여성분들보다 <laughs> 잘 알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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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빵집이랑 이런 거를. 그래서 디저트 투어를 하고 싶은데 맛있는 빵집, 막 타르트집 막 이런 그거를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 어, 너무 좋아. 어, 어, 너무 좋은데?
괜찮아?
뭐 게스트랑 같이 가도 좋을 것 같고.
어, 그럼 너도 나오는 걸로?
옹저트 해. <laughs> 옹저트. 옹, 옹저트 또.
아니, 주위에 친구들이 뭐였지? 디진남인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뭐?
디저트에 진심인 남자?
디진남?
어, 디진남? 별로야?
나 같으면은 디진남 하는 대신 후진남 할 것 같아.
후진남?
후식에 진심인 남자.
어, 어, 이거 베리에이션을 하네.
그게 낫지 않아?
오케이? 그거, 그건 궁금했어.
뭐야.
음, 그래요.
아니, 오늘 나는 오빠랑 얘기를 하면서 앨범 얘기가 이렇게 재밌구나를 좀 느꼈던 것 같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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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연애 이야기가 가사와 노래로 변해지는 과정을 본 그게 또 매력 있게 너가 느꼈던 것 같은?
어, 되게 재밌었어. 진짜로. 어, 어, 맞아, 맞아. 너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나는 정말 친해서가 아니라 노래를 따로 들어봤을 때도, 오, 진짜 노래 너무 좋다.
음, 음, 음.
근데 그거 언제 기다려, 팬분들은.
그렇지. 아니, 근데 뭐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또, 아, 또 준영이랑도 우리 술 먹지 않았나?
어쩔 수 없어.
이준영?
준영이?
준영이, 준영이가 이번 뮤직비디오 주인공 해줬어.
준영이 왜? 어디에?
이번에 그, 우리, 내 그 레인보우 라이트.
레인보우.
왜냐면 리듬 있잖아.
아,
연기를 하면서 춤을 추거든? 마더의 김혜자 선생님께서 그렇게 춤추면서 울다 웃다가 하는 그 씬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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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건 너무 위대한 씬이긴 한데 그걸 보면서 이 타이틀곡이 되게 슬픈데 리듬을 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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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아, 연기도 돼야 되고 춤도 돼야 되고.
춤도 돼야 되고, 어, 준영인 거였다.
아, 준영이네 그럼.
키는 것 같아. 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
와. 어, 준영이, 준영이를 불러야겠네. 왜 준영, 왜 준영이 부를 생각을 안 했지 내가?
어, 준영이도 한번 불러. 어. <laughs> 준영이 한번 불러. 노래를 되게.
그래, 준영아 언제 한번 나와.
음, 오케이.
그래.
하여튼.
하여튼 너무 재밌었다. 그리고 또 오빠랑 이렇게 또 유튜브를 찍을 줄 몰랐다.
그니까. 음, 그게 되게 편했지. 나, 나 엄청 편했어.
어.
나 지금, 난 계속 너만 바라보고 계속, <laughs> 계속 조금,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니 오빠랑 그냥 수다 떠는 것 같았어. 그냥 술자리에서. 음, 그래서 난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았어.
음, 어,
근데 이런 되게 편안한 거를 좋아하시더라고.
그니까. 어, 나도 그래서 뭐, 풍자 너무 편하고 하니까 이런 얘기 하고 싶어가지고 나왔고,
어. 음. 너무 너무 또 나와줘서 너무 고맙지.
초대해줘서 고마워.
어찌됐든 또 오빠 유튜브도 시작했으니까 온스타일 많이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유튜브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또 노래 나오니까 노래 기가 막혀요 여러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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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노래도 많이 스트리밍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항상 이렇게 풍자한테 도움만 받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아, 하여튼 내가 술 살게.
네.
응. 저거 말고.
야마자키면 됩니다.
응, 저, 저기 바, 바 가서 또 살게.
감사해요. 아, 어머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가세요 이제.
나 가면 나가면 돼?
네, 가세요 이제.
알았어. 바리바리.
음식 좀 싸드릴까요? 그 노트북 들고 이제 가세요.
아니야. <laughs> 이거 갈게.
네네. 안녕.
어, 간다.
내게 와 레인보우 라이트.